여기 앞에 누가 나와 있는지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네, 앞에는 예수님이 나와 계세요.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예수님! 예수님! 네, 예수님께서는 이때 당시에 뭐 하시는 분이었냐면 바로 몸이 아픈 사람들의 몸을 고쳐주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재미있게 전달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점차 점차 사람들이 예수님에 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점차 점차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나도 만약에 예수님을 따르게 된다면 몸이 건강해져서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나도 예수님을 따르다 보면 돈도 많이 벌어서 나도 사고 싶은 거 마음대로 사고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점차 점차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계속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지자 예수님께서는 멈춰 서셔서 앉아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떤 사람이 높은 성을 세우려고 할 때 먼저는 앉아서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이 말이 조금 어려워서 우리 한번 다른 예시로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앞에는 뭐 하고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뭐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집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지금 이렇게 벽돌을 쌓아서 집을 짓는 그러한 사람이에요. 오늘도 이 사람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나는 여기에 집을 지으면 좋을 것 같아. 내가 여기에 집을 지어서 내가 평생 행복하게 살, 따뜻하고 안전하게 지낼 집을 만들어야겠다 하고 여기에 지금 집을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이 집을 짓던 곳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땅이었는데 이곳에 점점 열심히 집을 짓기 시작하자 여기 아래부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집이 쌓이더니 나중에는 이만큼 집이 완성되어 가는 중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집을 쌓던 중에 갑자기 집을 짓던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해요. 나 이제 너무 힘들고 배고파서 더 이상 일 못하겠어. 지금 밖에서 계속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이제는 추워서 더 일하다가는 난 쓰러질 것 같아 하고 말하고 나서는 휙 하고 집을 짓다 말고는 가버렸어요. 우리 친구들 만약에 지나가다가 이걸 보면 이게 집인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닌 것 같아요. 집이라기에는 뭔가 부족한 것 같아요. 이와 같이 집을 짓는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집을 끝까지 다 지어야 되는 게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길이 어떤 길인지도 모르고 따라가는데 어떤 길이라고 생각하고 따라가냐면 내가 예수님을 열심히 믿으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야. 내가 돈을 많이 모아서 나중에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야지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도 있었고, 또 예수님을 따르다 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은 그렇게 행복하지만은 않은 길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따르시는 예수님의 길을 우리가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나중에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했어요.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십자가. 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길을 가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아픈 마음을 가지더라도 버텨낼 수 있었겠지만 마지막엔 죽으시기까지 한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길은 그렇게 돈을 많이 벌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건강한 길만은 아니었던 거예요. 이렇게 집을 짓는 과정에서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만큼만 쌓고 집을 가면 된다고 했을까요? 안 된다고 했을까요? 안 된다고 했어요. 집을 짓는다는 거는 중간에 그냥 가버리는 게 아니라 끝까지 다 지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친구의 표정이 어때 보여요?
네, 기분이 좋아요. 행복해 보여요. 왜냐하면 이 집을 다 짓고 이 집을 짓는 동안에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집을 다 지어서야 비로소 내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내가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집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친구의 표정이 이렇게 기쁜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다 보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다른 친구들과 사이가 안 좋아지고 마음 상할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많은 어려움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 하면 바로 우리도 아까 집을 완성시키듯이 우리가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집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서 지금 사는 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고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계속해서 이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집에서 우리가 평생에 영원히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 모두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하나님의 집에 거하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